십삼 분. 야이씨.
Other guy saw a bear in this area.
야, 나 시간이 없다고. 와, 아무도 안 나와. 이게 가능한 건가? 발소리 난 것 같은데? 야, 오질나게 안 뜬다 진짜. 까비. 와 이리 조용할까? 뭐야, 일어났어? 여보세요?
어, 일어났어.
일어났구만.
레이더가 너무 늦게 나오는 것 같아. 누르자마자 한두 마리밖에 안 보이고 계속. 아, 카드인 줄 알았네, 까비.
너무 카드인데.
얘들아 좀 나와라. 어, 얘들아. 어, 이거 필요한 건데? 버리고. 야, 나는 폐지를 주우러 온 게 아니다. 아니, 야, 십오 분 남았다, 이 미친 새끼야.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십삼 분. 야이씨.
Other guy saw a bear in this area.
야, 나 시간이 없다고. 와, 아무도 안 나와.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와, 개오바다. 와, 개지랄이다 이거. 나 폐지 주우러 들어온 거 아니라고. <laughs> 이거 먹으러 지금 왔다고? 랩을? 아, 심지어 모르핀이라도 나왔으면 퀘스트라도 깼지. 야, 이런 판도 있구나. 미띵 이게 뭐. <laughs> 아, 개레전드 진짜. 에라이. 다시 가야겠다. <laughs> 다시 가야겠어. 아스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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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 바바바바바바바바 여러이 바바 못 떴다 저기 아닌가? 안 떴고요.
고양이도 클리.
바세린 발라주면서.
아우 쉣!
어?
바로 죽었는데?
<laughs> 어디야?
벌써?
벌써 죽어?
몰라, 나 헤드 one tap 맞고 죽었는데 유리창 깨진 소리 난 거 보니까.
아, 이건 좀.
핵이다 씨. 핵이 진짜. 아, 내 돈이 개쎄야. 아, 퀘스트 깨야 되나? 롯 같네. 안 그래도 걔 그지인데. 누르고 바로 파킹 가자.
아니, 모르핀을 내놔라.
카드.
와, 뭐야. 와, 우와!
어, 주사기 뭐야 이거?
오.
아, 여기도 개 좋네. 와.
와, 뭐야.
아니, 아니 뭐야.
개 많이 나오네? 주사기 천국인데요, 여기?
어, 거, 어, 야, 거망기다, 거망기. 이거 인- 인레이드 퀘스트템인데.
어, 뭐야.
<gasps> 여기 존나 맛있네. 돈 주고 사는 이유가 있네. 이거 한 장 사는데 십몇만 원 드는 거 알아? 와!
여기도 있어.
가방 들고 올걸.
형, 여기 이거, 나 이거 있어. 나는 이거. 와, 개 많네.
가방을,
이거 킥 사야겠다.
나 가방을 두고 와갖고 다 버려. 지금.
흰 깡통 뒤에 있어. 흰 깡통 뒤에, 밑에 바닥에 배럴 뒤에, 배럴 뒤에.
어, 뒤에. 아닌가? 나무 소리 뭐야?
뭐, 여기 책. 이거.
아, 책 때문에 그랬구나. 아니, 이거 뭐 레이더로 잡아야지 탱리를 먹어가지고 압축을 하던가 하는데 압축이 안 되니까 이거 버려야 돼.
아, 레이더 또 안 나오는 판 그런 거 아니야? 아니겠지, 설마?
아, 그런 냄, 그런 냄새 나긴 나는데.
아, 개오반데? 저 카드 사야겠다.
와. 일회용이거든 이게.
아, 일회용이야?
일회용 십만 원, 십이만 원인가 십삼만 원인가 하더라고. 일회용이어서 나는 아, 뭐 일회용인데 뭐 별거 있겠어 하고 딱 들어왔는데 존나 많이 나오는 거야. 무슨 자켓 하나 추가했길래 내려가서 메인 한번 가보자.
<laughs> 아, 시간 십칠 분 남았는데 이것도 레이더 안 나오는 판인가 보다.
메인이랑 사. 저게 삼만 원이라고?
어, 이거 캐템인데 가져가야 하는데 조졌네. 자, 이렇게 해서 먹어야겠다. 먹어둬야지 그냥.
아, 시간 낭비할 바에 한번 나가자 그냥. 어때?
그럴까?
메인까지 왔는데 한 마리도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뭐 위에 어디 구석지에 처박혀 있거나 그런 거 같은데.
다 가져왔어? 가져올 거?
어, 나는 가져왔지.
<clears throat> 나갈까?
음, 한번 나가자. 이게 주사기 개 많이 먹어갖고 주사기만 해도 벌써.
음, 음.
와, 어, 나 맛있다. 숨쉬 개 맛있네.
<laughs>
아, 나도 아까 전판부터 계속 할걸. 방금 전판에 나 있었으면은.
그지.
아, 아깝다.